와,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죠?
돈가스 샌드위치. 아.
오, 오빠가 만들어준 샌드위치.
기분 이상하실 거예요. 근데 두 번째부터는 점점 적응되실 거고 두
음.
음,
번째 샵에 가시면 좀 더 편안해지시고 이제 마지막 때는 더 즐기시고 지금 첫 드레스라서 시간이 좀 걸리고요.
음, 음.
두 번째부터는 금방금방.
네. 식사하면서 왜 저기
어, 은지. 어허, 그거 입고 가자야, 오늘.
화려한 거 되게 잘 받으신다.
어.
어, 이목구비도 또렷하시고 피부가 워낙에 예쁘시니까 이제 느낌 되게 어.
아니, 별로 안 화려해 보이네요. 신부님이 오시니까. 원래 엄청 화려한 드레스거든요.
음.
응. 근데 별로 안 화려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제 그걸로 하자. 아, 그거 괜찮겠는데?
어, 왜 울어?
어허.
왜 까만색을 입었어?
아, 이건 까오.
아, 가운 아직 안 입고 있어?
야, 그것도 괜찮다.
어.
뭐 다 괜찮대.
아, 괜찮으니까 좋지. 잘 어울려. 좀 걱정했거든? 다이어트, 어, 필요하지 않을까 했는데, 필요할 것 같아. 아, 아니, 안 해도 괜찮았어. 어, 괜찮았어. 어.
안 돼. 넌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쟤 진짜 안 돼.
아, 이제 다이어트, 아, 필요할 것 같다?
유튜브?
어, 유튜브.
좀
오,
음.
깨끗한 실크의 느낌으로 네.
확실히 여기는 오픈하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아깝게 낫고, 아까는 화려해가지고 많이 시선이 분산돼서 지금은 다이어트가 확실히 필요한 것 같아. 괜찮아. 지금 디자인하고 전체적으로 깔끔해서 첫 번째 게 훨씬 더 잘 어울려. 어, 마음에 들어 너는 이게? 오케이, 뒤 보자.
뒷면에는 이것도 이쁘네.
네. <laughs>
계란 인형 같다. 어? 그,
어땠어?
음.
저는 앞에 것보다는 이 스타일이 더 잘 어울리시는 것
음, 이거 좀.
음,
음.
같아요.
어,
음,
음,
이쁘다.
이렇게 색깔이 좀 들어가는 이런 비즈 컬러가 되게 잘 받으시는 것 같고.
음.
엄마는 셋 중에 이게 제일 나아.
아, 어머님께서는 어,
나는, 나는.
나는 감히 의견을 내보자면 첫 번째 게 나은 것 같아.
첫 번째 신혼이요.
아.
우리 주영이는 그, 그 화려함에 완전 딱 꽂혔나 봐.
그러네.
그러니까
어, 아무래도 라인도 화려하고.
근데 아, 어제 입은 드레스가 오빠가 예쁘다고 한 게 그걸걸?
이쁜 것보다 좀 고급스러운 걸로 갔으면 좋겠거든. 그리고 거기 식장이 워낙 또 천장이 높아서 조금 화려해야 될 것 같아.
높아요. 네, 높고 웅장하고.
어,
마침,
실례하겠습니다.
음.
음,
오, 예쁘다.
예쁘시죠?
얘도 또 얘 이거
응,
어,
나름대로 괜찮다.
너무 예쁘다.
어, 그쵸.
어?
어.
너무 슬림해 보여요, 신부님.
어, 맞아요.
어, 응,
이게 제일 날씬해 보인다.
어, 이게 그러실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사선으로 또 드레이프가 들어가 있어서 상체를
응.
오, 이- 야, 이거 주영아 내 눈 잘못된 거 아니지? 지금 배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예. 예.
되게 말라 보이는데?
미라 같아 너. 어, 붕대 감아놓은 것 같아 지금. 예쁘다 야.
어우, 되게 고급스럽고 괜찮아.
네, 수고 많이
앞 한 번만 보여.
반응이 좋은데?
어, 음, 음, 어,
어, 그지? 뭔지 모르게 화려한 거 같지 않은데도 되게 잘 날씬해 보이고, 그지?
음. 다, 다른 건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생크림 같이 장식 많이 올라가는 거였는데 치즈케이크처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즈케이크 같아. 어, 어, 제, 제일 예뻤어.
어, 이뻐.
좋아.
어,
아, 예. 수고, 수고해 주셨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팔 이거 마음에 들었었어.
아니야. 너 살 빼면
음,
귀엽거든.
보여드릴게요.
오, 첫 번째로 이거 입으셨네. 너무 예쁘다.
이쁘다.
응, 너무 멋있어요.
세련된 느낌으로.
응, 반짝반짝한 느낌이 드네요.
이쁘다.
음, 어, 괜찮네. 불 끄니까.
응.
그래?
음,
아, 우리가 가까이 봐서 당황스러웠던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어, 그지?
예.
좀 멀어진 느낌 나니까 조금 덜 부담스럽잖아. 뒤로, 뒤로.
다음 것도 볼게요.
네.
둘이 좀 비슷하잖아.
삼 번이랑 일 번이라면은,
아까 거기 삼 번, 여기 일 번.
여기 일 번. 아까 그 삼 번 뒤에가 아까 그 삼 번?
어, 맞아. 삼 번? 어, 음.
이거보다?
보여드릴게요.
네, 오, 홀터네.
음.
음.
오, 멋있다.
어, 홀터네 괜찮아. 어,
그래, 오빠가 홀터 얘기했어.
허리 아프네.
음.
어,
맑은 비즈의 느낌이 굉장히 신부님 피부톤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셔요.
괜찮아.
음. 뒤로 돌아봐.
네. 이 드레스도 뒤에가 저희 지금 비즈
음,
음.
시스루로 보시면
전체적으로 화려하네.
예.
살, 살 뺄 거잖아.
바로 그게 핵심이죠.
살 말고 드레스만 봐.
이거, 이것도 한번 해봐, 이것도.
뭐, 뭐 해보라고?
<laughs> 이거, 이거.
응.
<laughs> 어, 잘 어울린다, 야. 음.
이뻐. 너, 너 책임져, 주영아. 너 맨 처음 만났을 때 쟤 얼마나 날씬하고 이뻤니?
아, 저도 노력을 했는데, 어, 어, 예, 알겠습니다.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응.
책임지겠습니다.
먹는 즐거움이 악마의 유혹.
홀터도
네.
제,
오늘을 기점으로, 예, 아주,
제 라인 자체가 얼마나 이뻐서. 근데 지금 저기
예,
시스루 하기 때문에 있었네요.
자전거 타이어 하나 옆에 있네.
이게 아니고
응?
제가 책임을 지고
목걸이 한 것처럼
응.
아름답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오, 다 예쁘다, 신부님.
에이라인 너무 예쁘신데?
그리고 이런 빨간 게 진짜
음,
웨딩드레스 다 잘
예쁘다.
음, 괜찮네.
어울린다.
음.
생각보다 A라인이 어울리네.
어, A라인 나도 좀 별로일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
A라인이 은지가 살이 보이기는 그만하고. 슬림해 보이기는, 그치?
예.
얘는 입었을 때 얘가
어우, 좋네, 뒤.
지금 토요일 날 막 들어온 드레스라서 택도 안 뗐어요.
아, 그렇구나.
저희 넉 달 기다려서 받은 아이예요.
음.
네, 예뻐요.
좋은, 좋은 아이네요.
네, 그럼요.
예. 지금까지 드레스 중에서 허리 라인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제일 예쁘게 만들어주는 드레스야.
음,
어,
특히 뒤에서 볼 때 허리 라인, 라인이 제일
예쁘시죠?
음.
좋아.
그 저기 사 번 그, 그 휴지 말아놓은 거하고 비슷한데.
음. 예, 어, 괜찮다 이거.
이쁘다.
음, 고급스러워.
어, 나 큰일 났다. 여기 일, 이, 삼 번 다 마음에 들어.
음.
그러게, 나도.
진짜 일, 이, 삼 번 다 너무 예뻐요.
응,
음. 어.
맞아. 이제 마지막 한 번인데 잘해야 될 텐데.
어,
지금까지 슬림 두 개 본 거 아닌가?
맞아요.
네.
슬림
그 다음에 이, 이 라인으로.
A라인을 한 개 더 볼까요?
예,
볼까요?
응.
예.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어, 이것도 이뻐.
보여드릴게요.
되게 여성스러운 것 같아요.
이것도 이뻐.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뭐 이 앞에 거는 되게 어, 멋있다 이런 느낌인데 이거는 여성스러운 느낌?
음. 그쵸. 근데 일, 이, 삼, 사 번 중에 제일 별로야.
진짜? 오빠도 반응이
주영아, 너는?
최약체인 것 같아.
얘, 얘랑 나랑 보는 게 비슷하다, 그치, 주영아?
어, 어, 아, 기- 확실히 귀엽기는 해.
그리고 뒤가 예뻐.
어.
어,
나 러블리한 거는 있어.
음,
그냥 백조 같은
음, 어, 뒤도 예쁘네.
근데 어쩜 저렇게 매끈하실까?
시원시원하다. 음. 어, 저기서 십, 십 킬로그램 뺀다고 생각해 얼마나 진짜 날씬하고 이뻤거든. 내 딸이지만 진짜 몸매 이뻤거든요. 그지, 주영아?
그렇죠, 예.
과거형으로 말하지 마.
그래. 앞으로 그럴 거잖아.
오늘 어머니와 나는 팩트 폭격이야.
조용히 해.
알았어. 조용히 해. 어, 귀엽다. 어. 일, 이, 삼 번 지금까지 본 드레스는 굉장히 여성스러운데 이거는 꼬마 공주 같은 느낌이 들어.
귀여워.
어. 괜찮아?
난 이것도 좋아.
그 이번 우리 딸은 이게 마음에 드나
음, 잘 어울리세요. 다른 분위기요.
음,
보다.
음, 다른 분위기로 잘 어울리셔서.
어, 다른 분위기야.
음, 맞아. 어.
음.
확 달라. 지금까지 분위기 확 달라.
귀여워.
이거는
네.
이, 삼, 사.
음,
나도 이, 삼, 사.
이, 삼, 사.
일 번, 일 번이 별로였어.
이, 삼, 사에 비해 임팩트가.
나는 이, 삼.
이렇게 체크 잘 해놓을게요.
오케이.
네.
<laughs> 수고
아우.
예.
많으셨어요.
주의.
수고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머님은 일, 이 번, 신랑님은 이, 삼 번, 신부님은 이, 삼, 사 번. 신랑, 신랑님과 어머님은 사 번은 탈락.
예, 그렇죠.
어.
잘 적어놨죠?
예.
<laughs>
완벽.
삼 번이에요.
아, 이, 삼 번.
음.
네.
음, 걱정 많이 했어.
응. 뭐?
다이어트를 안 해가지고 어울릴까? 근데 진짜 그거 평상시에 입고 다녀라. 진짜 잘 어울려. 평상복보다 잘 어울리더라.
그래? 그래?
어.
다행인데?
어, 보통 어, 오버스럽고 그럴 수도 있잖아.
응.
평상시에 안 입는 옷이라. 근데 굉장히 평상복 같은데? 어,
오.
괜찮았어. 크게 걱정을 덜어냈어.
응.
근데 어머니가 계속 책임져래다.
왜? 살찌웠다고?
어.
오빠 엄마 좀 제발 입 좀 막아놔.
너 입도 못 막는데 어머니 입을 내가 막을 수 있겠니?
이- 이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야, 이- 저기 입은 것 중에 제일 예쁘다.
오.
음.
안녕하세요.
일 번보다는 이 번이 훨씬 예쁜 것 같아.
어, 좋네.
음, 전체적으로 약간 스톤 느낌이 약간 바뀌어 있고 스커트까지. 그 대신 약간 모티브가 조금 화려하게 들어가 있는 디자인. 중심이 약간 V라인으로 V존이라서 훨씬 얼굴 갸름해 보이고 중심 조금
음.
좋아.
여성스럽게 약간 디자인을 바꿔봤어요. 아까는 조금 세련된 디자인이고 이건 조금 여성스럽고 귀엽고 이런 느낌이 강해요.
음.
그럼 조금 다른 느낌으로 이제 라인 바꿔서 한번 볼게요.
신랑이 홀터 보고 싶으세요?
네, 예, 예,
올라오, 올라오는 걸로?
홀터?
네네.
네, 홀터 하나 볼까요, 신랑님?
예.
네.
화장실이 여기.
나가셔서 바로
신부님, 어디가?
네. 여기에요.
<laughs>
네.
자, 오세요. 홀터 느낌으로.
이게 그 캡처하셨던 그 홀터 같은데, 신부님?
음, 맞아요.
그쵸?
좋네.
이게 중앙으로 이렇게 딱 느낌이 시선이 가는 느낌은 있어요. 그 우리 신랑님도 홀터 좋아한다니까 한 번 정도는 입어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꽤- 꽤나 어울려. 괜찮네.
음.
뒤에 허리 라인도 괜찮네. 은지는 너 봤을 때 어깨 라인 어떤 것 같아? 고급스러워. 나는 난 좀, 좀 마음에 들어.
어, 엄마는?
내가 홀터면 마음에 들어.
홀터면 다 오케이야?
지금 이 일, 이, 삼 중에 제일 나아.
얼레리 꼴레리 다 보여.
나중에 신부님 촬영할 때랑 본식 때는 속바지 안 입으실 거예요.
자, 끊을게요. 마지막 드레스로
음, 엄청
어?
조금.
화려하네.
응.
이거 일 층에 걸려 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음, 좋아.
크게 팔라인 같은 것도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음.
우리 그러면 두 가지 정도 마음에 드는 거 초이스 해볼 거거든요. 어떤 느낌이 마음에 드세요?
저는 홀트하고 이거.
삼, 사 번.
삼, 사 번 체크해드릴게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신랑 신부님은 같이 살고 계시고 뭐 계속 같이 생활하시니까 결혼 준비하시면서 그런 마찰이 별로 없으시지 않을까요?
있으면 또 바로 대화해서. <laughs>
고생하셨어요. 저희 내려갈까요? 촬영장 다른 날 뵈야겠네요. 고생 많으셨어요.
나 치매 좋아해. 아이.
은지가 살찐 이유가 그런 거야, 그래.
아, 뭐 빼. 그래, 은지. 치매랑 이렇게 딱 하니까.
난 생마늘 아직도 못 먹어.
어? 엄마.
저하고 동이에요.